반갑습니다. 쉽고 재밌는 철학의 이병철입니다. 오늘은 존 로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하는데요. 로크는 1632년 영국 남부에 위치한 서머셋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집안은 청교도적 신앙과 혁명가적 가풍을 강하게 풍기는 젠틀리 계층에 속하지요. 젠틀리는 젠틀맨들의 집단을 이야기합니다. 영국은 특이하게도 귀족과 같은 작위는 장남에게만 세습이 되지요. 그러니 젠틀리는 법적 귀족은 아니지만 귀족의 후손으로 귀족적 계급으로 귀족에 가까운 사회적 엘리트를 부르는 명칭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좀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로크 집안은 여러 채의 집과 땅을 가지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의 아버지는 변호사이기도 했지만 왕당파와 의회파의 내전이었던 청교도 혁명 당시 의회파 소속 기병대장으로 참여하기도 했던 그런 인물입니다. 로크는 홉스보다는 대략 한 45살쯤 어리지요. 그런데 동문입니다. 옥스퍼드. 그러나 홉스는 가난한 집안 태생으로 왕실이나 귀족의 집사, 쉽게 말하면 비서 출신이라면 로크는 집안이 훨씬 좋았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로크는 자연과학에 깊은 관심이 있었는데요. 1661년 옥스퍼드 강사로 일하면서 의학에 본격적으로 몰입하기 시작합니다. 1667년부터 로크는 샤프츠베리 백작의 후원을 받으며 옥스퍼드를 떠나 런던으로 거처를 옮기게 되는데요. 샤프츠베리 백작, 이건 백작 되어서 부르는 명칭이고요. 앤소니 앤슐러 쿠퍼 경이지요. 1668년에는 후원자인 샤프츠베리 백작의 종양 제거 수술을 집도하기도 했습니다. 대단한 외과 의사인 거지요. 근데 피부에 안 와닿으실 겁니다. 이걸 우리나라로 보면 조선 현종 때 있었던 일인 것이지요. 그리고 그의 후원자인 샤프츠베리 백작이 세운 휘그당을 통해 정치에 입문하게 됩니다. 그러나 1679년 찰스 2세에 대항한 샤프츠베리 백작의 거사가 실패하면서 로크도 네덜란드로 망명을 하게 되는데요. 1688년 명예혁명과 함께 로크 일생에도 다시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명예혁명 다음인 1889년 익명으로 통치론을 출간하였는데요. 1704년 그의 유언에서 통치론이 자기의 저술임을 밝혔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당연하다고 여길지도 모르는 이 책의 내용이 그 당시 사회적 파장이 어땠을지를 예측해 볼 수 있는 것이죠. 로크는 인식론과 정치 철학 분야에 뛰어난 업적을 남겼는데요. 인식론은 자연과학을 신봉했고 외과 의사기도 했던 로크를 상상해 본다면 어떤 입장일지를 추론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로크의 인식론 먼저 이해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로크는 데카르트보단 대략 한 35살쯤 어린데요. 로크는 데카르트의 합리론을 비판하게 됩니다. 일단 합리론에선 경험에 의존하지 않고 오직 이성만을 사용해 세상에 대한 지식을 얻을 수 있다는 그런 사조를 합리론이라고 말하지요. 로크의 데카르트 비판. 로크의 경험론을 이해하기 위해선 데카르트의 합리론이 전제하고 있는 본유관념에 대한 이해를 먼저 해보려고 합니다. 본유관념, 본래 있던 관념이라는 뜻이죠. 그러니 경험에 의하지 않는 지식, 생득관념, 태어날 때부터 갖는 관념이라는 것을 말하는데요. 예를 들면 우리가 로봇을 만든다면 가장 기본적인 매뉴얼은 제작 당시부터 입력돼 있지 않을까요? 재부팅을 해도 지워지지 않는, 물론 각각의 필요한 기능은 소프트웨어를 통해 학습하게 한다고 할지라도 로봇을 제작하는 최초의 단계부터 입력된 내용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시대를 이해한다면 이 주장은 상당히 쉬워 보이는데요. 이 시대에 기독교가 지배하던 시대였습니다. 그럼 인간을 만드신 창조주인 신. 그럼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물론 이해를 더 쉽게 한다면 만들어질 때부터 창조주신 신에 의해 입력된 원리가 있다는 것이지요. 그게 본유관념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데카르트는 기하학적 원리, 수학적 원리, 도덕적 원리, 신에 관한 관념 등을 본유관념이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로크는 본유관념을 부정합니다. 데카르트의 말이 맞다면 갓 태어난 아기도 관념을 갖고 있어야만 하지 않는가? 만약 이런 관념들이 정말로 있다면 이미 어린 아이에게도 찾아볼 수 있어야 하는 게 아닌가? 그런데 그것이 없다는 것이죠. 즉 타고난 관념은 없다는 겁니다. 타고난 관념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태어날 때 아무것도 쓰여있지 않은 종이, 백지와 같다는 것이지요. 이걸 우리는 학창시절에 백지설이라고 배우셨을 겁니다. 정확하게는 타블라 라사라고 하는데요. 라틴어지요. 빈 서판이란 뜻입니다.
서판은 글씨를 쓰기 위해 돌이나 진흙, 밀랍 등으로 만든 판을 의미하는데요. 그러니 우리식으로 쉽게 이야기한다면 빈칠판이라고 생각하시면 좀 편할 것 같지요. 그렇다면 우리는 백지와 같다면 우리는 어떻게 외부 세계에 대한 앎을 얻게 되는가? 이걸 설명해야 하는데요. 그걸 설명한 책이 인간 오성론이라는 책입니다. 이걸 우리는 인식론이라고 하는데요. 인식, 인식, 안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암, 지식. 그래서 이걸 지식론이라고도 하는데요. 지식의 근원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과 같은 말이 되는 것이죠. 그에 대한 로크의 대답은 경험입니다. 관념도 지식도 경험을 통해 생긴다는 것이지요. 그러니 경험된 사실들, 물론 로크는 이걸 단순관념이라고 말하는데요. 이걸 오성을 통해 종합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물론 요즘은 오성이란 말을 잘 안 쓰니까 지성과 같은 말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물론 지성은 지각, 감각된 것을 정리하는 이성적 작용. 우리는 보통 지성이라고 하는데요. 특별히 철학을 공부하는 분들이 아니라면, 더더욱 그냥 고등학교 수험생이라면 그냥 이성 정도로 이해하셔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앎, 지식의 근원은 경험에 기초한다는 것인데요. 일반적인 분들은 로크의 생각이 더 와닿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당시로서는 획기적인 주장이었지요. 더더욱 기독교에서도 못마땅할 만한 그런 주장이기도 했었습니다. 두 번째 다루려는 테마는 정치철학인데요. 정치철학은 왕당파였던 홉스에 비해 로크는 의회파였다는 점을 감안하시면 조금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에게 알려진 로크의 가장 유명한 저서는 통치론이지요. 정확하긴 시민정부에 관한 두 가지 이론입니다. 시민정부. 여기서 우리가 아는 로크의 사회계약서를 설명하고 있는데요. 이 책은 두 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1권은 왕권 친수설을 주로 비판하는 내용이고 2권이 우리가 아는 사회계약서에 대한 내용이어서 일반적으로 통치론이라고 할 때는 2권을 주로 말하게 되지요. 여기서 시민사회에 들어가는 목적, 시민사회에서의 정부의 역할 등을 다루고 있는데요. 로크의 가장 중요한 특징을 두 단어로 잡아준다면 소유권과 저항권일 것 같습니다. 이 책이 나오던 해는 1689년이어서 명예혁명 다음에 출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명예혁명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쓰였다라는 게 일반적인 견해인데요. 집필을 시작한 것이 1681년이어서 명예혁명을 유도하기 위해 쓰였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니 여기서부터는 제 생각인데요. 여러분들도 책 써보면 아시겠지만 이미 생각과 원고는 다 정리가 돼 있어야 합니다. 그의 사상이 명예혁명에 영향을 준 거라고 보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다만 명예혁명 이후 곡으로 돌아와서 정리하고 수정 보완해서 책을 낸 것일 뿐인 것 같습니다.
로크의 사회계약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로크가 살던 시대를 이해해야 하는 것 같은데요. 로크가 어린 시절을 보냈던 17세기 중순, 영국은 찰스 1세를 중심으로 하는 왕당파와 올리버 크롬웰을 중심으로 하는 의회파가 대립하고 있었습니다. 로크의 아버지는 청교도로서 의회파였고 당연히 로크도 의회파였던 것이죠. 왕당파는 왕의 절대 권력을 주장한 반면 청교도를 중심으로 한 의회파는 끊임없이 왕의 권력을 견제하고자 했습니다. 결국 내전으로 이어지죠. 그게 청교도 혁명입니다. 청교도 혁명의 성공은 오래가지 못하고 다시 왕정으로 돌아가지만 이젠 왕권 진술은 더 이상 이론적인 근거로서의 힘을 상실하게 되죠. 하물며 과학의 눈부신 발전으로 사람들은 성경보단 객관적인 관찰과 논리적 설명에 더 믿음을 갖기 시작한 때였으니 왕권 진술은 더 이상 사람들에게 먹히는 논리는 아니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로크의 사회계약서에 대해 한번 우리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